그러니까는 일건 공연 잘해놓고
아니구나.
네네네.
잘해놓고서는 마지막에 그걸로 다 잡아먹는 거지. 아, 무성의하게 느껴진다고.
네네네.
그지? 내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냐?
네, 그런 거 같아요. 그런 거 같아요.
약간 그런 것 같아요.
봐. 이렇게 일어나는 거랑 이게 호흡이 있고 없고 차이야. 그리고 그래서 많이 내리지 말라 소리야. 너무 이게 무성의하게 보여.
네네.
아, 끝났어 이제. 아이고 가라, 니들 다 봤으면 뭐 이런 느낌이잖아.
맞아요.
네네네. 알겠습니다.
그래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런 느낌.
이런 느낌이에요.
어서오세요. 이 뭐야?
네.
그 느낌이 없잖아 너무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이게 자칫 잘못하면 좀 무성의하게 공연 잘 해놓고 무성의하게 보일까봐 제가 이야기를 잠깐 했던 거였습니다. 특별한 건 뭐 아니었고요. 성의 없이 보일 수 있다는 거죠. 하는 사람은 성의 없이 한 게 아닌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자칫 성의 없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풀어버리면 이제 아 끝났네 이제 아 뭐 이 마지막 인사가 끝나고 암전이 될 때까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이제 호흡을 좀 안 놓고 인사를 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. 형이 많이 이렇게 숙이면 더 내가 이제 인사하는 게 아 성의 있게 인사하는 것처럼 느껴질 본인은. 근데 이게 턱 이래버리면 여기서 이러고 이렇게 일어나면 이게 성의 없어 보이는 거죠. 저쪽에는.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껏 이렇게 딱 인사를 하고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풀고 <laughs> 이게 이게 너무 좀 가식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성의 없이 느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원 때문에 각도를 너무 그렇게 숙이지 마라. 그리고 숙였을 때 호흡을 좀 안 놨으면 저는 힘들어 보이는 모습이 싫어요. 사실 누구는 막 인사하면서 <laughs> 나 힘들게 이 힘든 공연 했어요. 막 이런 거를 일부러 연출하는 배우들도 있는데 저는 조금 반대예요. 왜 보는 사람이 이 사람들이 힘들어 보이면 안 된다는 생각이 제 입장에 많이 해요. 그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끝까지 보는 사람이 즐겁게 보고 가려면 아, 저 사람들 진짜 힘들겠다. 재밌게는 봤는데 힘들겠다. 이런 생각이 들면 안 되거든요.
정정 인사하자. 90도로 너무 많이 이렇게 살짝.
그거 가식적이라니까. <laughs>
이 정도요? 화면 이 정도 어떠십니까? 이 정도? 이 정도?
약간 45도 이 정도 어떨까요, 그러면?
이 정도 어떠십니까?
이건 너무 좀 그렇고.
아, 다 좋아. 아까 90도까지 괜찮은데 호흡을 놓지 말라고.
아, 네. 하나, 둘, 셋. 흡!
잡아, 숨 쉬지 마, 거기서.
아니, 숨을 쉬고
단전에
네.
그 호흡이 아니잖아, 이 멍청들아.
똥 나올 정도로.
<laughs>
다시 연습해볼래? 자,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흡!
오케이, good.
네.
약간 이런 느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